진정한 행복의 원천. 션이 처음으로 큰 금액을 기부했을 때의 기쁨이 그의 수많은 성공과 경험 중에서도 최고의 행복이었다. 돈이 주는 즐거움보다 그 돈으로 남을 도와줄 때의 즐거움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을 깨달았다. 돈의 가치, 돈 자체의 가치가 아닌 그 돈으로 할 수 있는 일의 가치를 깨달았다. 삶의 목적, 자신의 재산을 이용해 타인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큰 목적을 발견했다. 진정한 인간관계, 돈이나 명예가 아닌 서로의 존중에서 나오는 진실된 관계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기부의 힘, 작은 기부조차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느꼈다. 삶의 균형, 물질적 풍요와 정신적 풍요 사이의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션이 이십 년간의 기부 통해 깨달은 것은 돈과 부의 진정한 의미, 그리고 인생의 깊은 가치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의 경험은 우리 모두에게 인생과 가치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전해줍니다.